你现在是你要成环跑了 라고. 너 지금 새 총이 바뀌었다, 대포로. 새 총이 대포로 바뀌었구나. 너 요즘 잘 나가는구나. 뭐 이제 이런 얘기겠죠. 철군이가, 예, 대준이 在路上 길에서 우연히 만났다죠. 요다, 요다. 老同学 창즈를, 그 옛날 친구인 창즈를 만났어요. 네? 창즈 시니에 뒤지 没想到 이것도 되게 많이 쓰죠. 그죠? 이거 결과보죠. 결과보. 네, 没想到 생각하지 못했다. 咱们现在碰上了. 자, 요것도 우연히 만나다 할 때, 아까 이다오랑 펑상이랑 거의 같은 뜻이에요. 네, 요것도 이 병자가 있잖아요. 병자가. 네, 병자가 있기 때문에 펑이라는 소리가 나는 거고요. 왜 만났네? 요, 이것도 입이 있으니까 입에다가 약자 써놓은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요, 你可有点发福了. 자, 나왔어요, 복이. 나왔어요, 복이. 그러니까 화푸잖아요. 그죠? 복이 나왔으니까 잘 먹고 잘 살으니까, 예, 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배가 나왔다고. 예. 그게 파푸예요. 파푸. 여기 안 나온 사람도 있고 <laughs> 나온 사람도 있고, 예. 네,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이렇게 잘 먹어서 이렇게 배에 나온 걸 파푸라고. 在单位 회사에서 일하는데 정도가 干得不错吧. 일 잘 되는 모양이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야, 너 요즘, 야, 배도 똥 빼들어 하고, 야, 좀 일 잘 되나 배? 뭐 이런 거죠. 예. 别提了, 말도 꺼내지 마. 公司这两年이 이즈, 계속이죠, 계속. 반 죽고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모르겠어. 겨우겨우 살아가는데 거의 죽음이야, 이게. 半死不活죠, 半死不活.
정확하지 않아지, 没准. 정확하지 않지만 그럴 가능성이 많아. 이게 没准이에요. 哪天 어느 날 关门 할지 지우때 关门 회사가 언제 문 닫을지도 몰라. 확실치 않으나 没准이지만, 예. 그러면 닫을 수도 있어 라는 얘기지, 그지? 닫을 수도 있고 안 닫을 수도 있고. 왜? 半死不活라며. 半死 반 죽고 제대로 살아있지 않다며. 哪儿比得了. 자, 比 써놓고 得 썼으니까 동사 형용사 뒤에 得, 동사 형용사 뒤에 不, 뭐죠? 예, 가능보. 그러면 비교할 수, 비교해서 끝낼 수 있다. 예, 그럼 比得了죠. 비교해서 끝낼 수 없다? 比不了. 예. 어디 니네 그 큰 회사하고 비교할 수 있겠니? 이런 얘기죠. 比得了. 비교할 수 있겠니? 역시 입구자 있죠. 요, 아이. 你这家伙. 자, 이거 가까운 사람들 이렇게 쓸 때 사람인에다가 이렇게 쓴다 그랬죠. 그죠? 伙伴. 이게 뭐라 그랬죠? 파트너. 네, 伙伴. 이것도 역시 사람이잖아. 사람, 사람. 最近忙什么呢? 요즘 뭐 때문에 이렇게 바빠? 找 해놓고, 아까는 比 해놓고 得 했는데, 找 했는데 不 했다고. 자, 이거는 붙어있다라는 얘기, 이럴 때 동사로 붙어있다. 그래서 找不着예요. 找不着,找不着. 찾았는데 찾아서 붙어있지가 않다고. 못 찾겠다고. 그게 找不着예요. 또는 找不了 해서 써죠. 找不了,找不着. 다 똑같은 뜻이에요. 항상 널 못 찾겠고, 我结婚, 나 결혼했는데 그것도 또 没来, 안 오고, 太, 자, 이럴 때 够意思는 좋은 게 충분하다라는 얘기거든. 예. 그래서 아주 괜찮은 생각, 뭐 마음 이런 걸 够意思인데 不够意思니까 아주 형편없는 거지. 그거의 반대말이니까. 太, 정말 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럴 때 쓰는 게 太不够意思입니다. 太不够意思.
要不, 그러니까 뭐뭐 하지 않는다면, if not이죠. 要不는 要不 if not. 만일 看 하는데 전치사구 보어예요. 看 했는데 어디서 看을 했냐면 看 했는데 어디에서 老同学的面子上에서 看을 했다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옛날 친구라는 그 관계, 그 면상에서 看을 하지 않았다면, 이제 要不니까 하지 않았다면, 너 진짜 옛날 친구라는 걸 봐주지 않았다면, 예. 자, 非가 나오면 언제나 不可가 같이 나올 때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세요. 하지 않으면 안 된다지. 그죠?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야. 그거 뭐야? 너한테 두 주먹, 한 주먹, 두 주먹, 두 대 때리지 않으면 안 돼. 안 됐어. 그러니까 너 막 옛날 친구만 아니면 나한테 두 대 맞았어. 이런 얘기죠. 我非给你两拳不可. 역시 또 입구가 나오죠. 예. 앞에 나오는 입구 나오는 그 감사사는 대부분. 예. 我出差去了. 보통은 我出差去了,我去出差了 이렇게 많이 쓰는데 얘는 반대로 썼어요. 일단 이게 동사 1, 동사 2가 되는 겁니다. 네. 我出差去了. 또는 我去 어디 어디 出差了 이렇게 해서 많이 쓰죠. 一去 한 번 가면 뭐 한다. 이 지우 문장이죠. 一去 한 번 가면 이거도 예. 한 달 며칠 가. 一去 이것도 예. 저뭐 그렇지 않아? 그래서 前天刚回来昨天前天니까 그제 막 돌아왔어. 要不 그렇지 않으면 说什么也得去啊. 그렇지 않으면 뭘 해도 갔겠지. 결혼식에. 그러면 출장만 아니었으면 내가 갔지. 不过 그러나 喜酒죠. 喜酒. 자, 요것도 예, 사대부가 잔치집에 가서 이거 이렇게 콩도 되지만 이렇게 뭐죠? 이렇게 음식 쌓아놓은 거거든. 그 밑에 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쁠 희자거든. 예. 기쁜 술, 예, 기쁜 술. 또는 시탕도 있죠. 시탕. 기쁜 사탕. 뭐야.
기쁜 사탕 있죠, 기쁜 사탕. 그러니까 빨간 사탕, 뭐 이렇게 잔칫날 주는, 중국 결혼식에 가면 다 마오타이나 뭐 어쨌든 비싼 술을 테이블마다 몇 번씩 갖다 놓거든. 그 다음에 사탕도 몇 개씩 갖다 놓거든. 그래서 가져가라고. 술은 거기서 마시고. 그러니까 그 술은 남겨놓고 留着, 남겨놓고 等你抱儿子抱 요럴 때 抱는 손이 있잖아요. 그죠? 손에다 포자 썼잖아요. 그래서 안따예요. 안따. 우리 포옹할 때 이 포자가 이 포자예요. 포옹하다. 앉는데 누구? 아들내미 안고, 그러니까 애 낳은 다음에 다시 마시자 이거지. 再夸一块儿. 애 낳으면 그거 축하한다고 다시 한잔하자. 그때 한잔하자. 자, 对了 이거는 뭐죠? 주제를 바꿀 때 뭐가 생각이 났어. 갑자기. 내가 지금 말하던 말 아니고 다른 걸 뭐가 생각났어. 对了. 맞다. 给你一张名片, 너한테 명함 한 장 줄게. 이렇게 명함 또는 종이를 쓰는, 우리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그러잖아요. 예, 그런 수량사가 张이고. 下面 위쪽에 有있어 我的手机号, 핸드폰 번호가 있어. 이 교과서 쓸 때 핸드폰 처음 나올 때예요. 처음 나올 때니까 핸드폰이 없는 사람이 훨씬 많을 때예요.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적을 때. 그러니까 90년대 말 아니면 뭐 2000년대 초가 되겠죠. 一会儿有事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나중에 뭔 일 있으면 잘 연락해. 好联系. 네. 잘 연락해. 이렇게 된 겁니다.